이거 해줘, 이거, 이거, 이거.
아, 오케이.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뭐, 이렇게? 뭐, 어떻게?
<laughs>
아니 뭐야 그 바꿔야 되는 목표도 있었는데 서비스를 좀 개선해야 되는 게 있었는데 이제 그 지수 씨가
음, 음, 음,
자기가 좀 빨리 일어나고 싶다.
음,
아니 이게 뭐 하고 싶대요. 이게 약간 삼십 분 더 일찍 일어나서 아, 그래 같이 그럼 도와줄게 해보자 해서 저도 이제 같이 할 거예요.
음, 음.
사랑해.
사랑해.
그랬나요?
작년에 뭐 다른 사람이지. 무신사 보는 사람.
그러니까 무신사 주 무신사랑
그래, 백억손으로 갑시다.
이제 돈 없다는 소리 이제 그만하는 건가, 드디어?
돈이 없긴 해. 이제 이제 뭔가를 해야
이제 버실 거겠지.
그거 되면 달라지겠지.
뭔가를 해야.
연봉 두 배 되는 거 아니야?
두 배 뭐 기본 아니야 그냥?
너무 쉽게 얘기하시네요.
이제 구멍에서 좀
좋게. 음, 막 저 이거 왜 시키세요? 막 이런 게 아니고.
저희가 안 할 건데요?
<laughs> 어. 제가 한 거 아닌데요, 왜? 지금 바쁘신 건 너무 이해하지만, 그러니까 지금 하는 일도 업무 범위 외에 좀 과하게 들어가는 부분도 있을 뿐더러 이렇게 진행하면은 업무 효율이 나지 않아서 같이 말하는
다시 얘기, 다시 얘기해줘.
아니야, 지금 와닿았어, 와닿았어.
다시 얘기해줘.
아, 싫어!
처음부터.
회사 라인 명, 야, 회사랑 연애.
다시 얘기해줘.
연하가 연애가 없구나.
나랑 안 맞는다 생각한다. 빨리 그만두거나 아니면 내가 맞춰갈 의향이 있다. 그러면 이 사람을 어루고 달래고 구슬리고 약간 그 맞춰가는 그걸 해야 돼. 그래서 내가 봤을 때 월요일 날은 가서 대표님이랑 진짜 그걸 정확하게 얘기해. 제가 이 상황에 지금은 대표님이 그 사람도 머리를 써서 내, 내 대안에 plan A 생각하는 거야. 중요한 뽑아야 돼. 이거를 생각할 수밖에 없어.
소리?
데이터베이스를 하나로 만들고 여기에서 차라리 태그로 나누는 게 한 번에 볼 수 있어요.
어, 그러니까 어, 태그, 태그로 나누는 거.
태그요?
음, 저 progress 저게 태그 아닌가요?
예를 들어서
듣고 있는 거지?
아, 미안.
이거, 네, 이거, 이거, 그거, 색, 이거마다 다르거든요, 맛이.
미쳤다. 헐.
그래서
헐.
남은 거는
언제 오셨어요?
알 것 같습니다. 네.
어, 아.
퍼센트 이거마다 달라요, 맛이. 네, 네.
이렇게 코를 넣고 다니는 거지. 이렇게. 어. 괜찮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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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How was your week, guys? Anything special? Graduating and starting. 진짜 맛있어.
I wanna try this first.
어, 어, I want.
어, 진짜 맛있어. 이렇게 볶아.
와.
얘를 볶아. 이 사람은 계란까지 넣네.
와,
근데 이거를 진짜 맛있음.
대존맛이겠다.
갑자기 끝났어.
아, 정말?
이거는 어떤 의미죠? 이, 이 카메라는?
봐주는 걸 찍고 싶었는데.
주작.
교수님 좋습니다.
아주 적절합니다. 똑같이 대문자로 맞추세요.
우리가 우리 둘이 같이 보고 있을게. 타지 않게.
아, 그래?
우리 계속 이러고 보고 있을게.
그래. 난 먹기만 할게.
긴장된다.
일단 한 판 한 판 시키고 계속 똑같이.
오케이.
아, 예.
명언, 명언 하나 해주세요.
명언?
오늘의 명언.
오늘의 명언.
어, 오늘의 명언? 와, 잠깐만 기다려봐.
빨리.
아, 일단 먹어, 일단.
일단 먹어.
아이씨.
이거 약간 전진, 전진. 사람이 너무 많아서.
맞아요.
진짜 맛있어요. 이제 드디어 왔어요. 근데 너무 맛있, 최고의 맛집.
우와, 감사합니다.
일단 눌러.
네.
네, 일단으로.
네.
진짜 빨리 달려. 어때? 이모 잘 달리지?
장난 아니었어.
온다.
어, 진짜? 거짓말.
온다, 온다. 리얼로.
거짓말.
아, 진짜 다 걸고. 보자.
왔다.
뭐야?
아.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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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어떤 거 쓰신 건데요? 뭐라 쓰신
아, 내가 뭐라 썼지? 저 월요일날
읽어주세요.
건강 잘 챙기시고 위로 더 더 올라가시길.
이야!
인가 막 이런 걸 질문했어요. 근데 이거를 막 질문을 이제 하다가
지금 말고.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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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어, 지금 하자. 어, 연전이 한 다음에, 한 다음에.
그래서 이런 거 끝나는데 돌면서 이제 하는 거란 말이에요. 근데 이제 갔으니까 근데 이 느낀 게 근데 이제 별 생각 없이 갔잖아요. 근데 그 뭐더라? 약간 운이 좋게 첫 번째 테이블에 앉은
잘 자른다고 했는데.
오.
당면 이렇게 페스츄리. 짠. 아름다운 당면입니다. 또 그렇게 대단해.
다.
집에 많잖아.
음, 음, 얼마나 나오는지 궁금하네. 음.